안녕하십니까.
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
오랜만입니다. 오랜만에 이제 저희가 인물 정보하는 거 준비했는데 남자 인물이고요.
네.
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십팔 일생입니다.
이렇게 하고 전보라고?
네.
성씨도 안 주고?
김씨예요.
김씨, 김씨 자손. 여기는 탈 많고 말 많은 가중의 자손이야. 혼란스럽고 좀 어지럽다 그럴 수 있거든, 사주 자체가. 그러니까 불우하다, 좀 행복하지 않다, 이런 가정의 자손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부모복이 적은 자손이야, 이 사람은. 이 사주를 보면 부모 일신, 동기 일신 이런 복이 적어요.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어, 홀로서기 자수성가, 또 자수성가를 해도 가중을 책임져야 되고 가장에 대하는, 가장이 되어야 하는 차남 사주를 갖고, 차남이든 막내든 간에 장남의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음, 사주를 가지고 있어요. 이 사람은 말 조심을 좀 많이 해야 돼. 말에 신중함이 없고 좀 장난스러운, 좀 익살스러운, 좋게 말하면 익살스럽고 강하게 얘기하면 말장난이 좀 심한 사람이다. 항상 좀 말이 앞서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이 사주를 보면 온갖 재주는 다 써. 갑술생이면 뛰어난 재주꾼이야. 그러니까 외모를 봐도 어, 행동을 봐도 재주 재능이 뛰어나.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노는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까 동지딸, 이게 양력일 거라고, 동지딸 열여덟에 생이려면 좀 겸손하지는 않은 사람이야. 나이가 아직은 어리니까 자랑 삼고 싶고 조금 좀 권위의식도 있고 권력 행사를 하고 싶어하는 사주를 지녔기 때문에 좀 겸손하지는 좀 못하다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뛰어난 재주를 가지고 겸손하면 좀 바른 길로 갈 텐데 조금 복잡하고 어지럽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런데 이게 단시적으로 짧게 그런 게 아니라 일상이 십 대, 이십 대, 지금 삼십 대에 들어섰잖아요.
네.
끝없이 자꾸 뭔가 불화, 다툼, 시비, 엮이는 거, 엮임, 이런 운수가 들어있는 사람이야. 이 사람은 환경이나 가정 환경이나 주변 환경이 이 사람의 재주, 능력을 따라와 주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엇박자. 그래서 크게 성공할 것도 주저앉게 되고 잘 나가다가도 꺾이고, 그래서 운세가 쭉 펴, 펴지지는 못해. 그러니까 내 주변에서 발목을 잡는 형국이에요. 그래서 십 대, 이십 대 많은 고초와 고통과 고생을 하는 사주를 지니고 있거든요. 그러면 이 사람이 안정권에 들어서려고 그러면 삼십 대 중반이야.
네.
혼사도 조금 늦게 하셔야 되고, 가족, 가정도 조금 멀리 해야 되고, 그래서 좀 크게 성공하고 뜻을 이뤘을 때 그때 어, 주변을 돌아보면 너도 나도 서로 다 잘 살게 되는 그런 사주를 지니고 있어요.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씹혀. 자꾸 우리가 오징어 씹듯이 자꾸 씹혀요.
안 좋은 거예요?
안 좋지. 말로 씹히고 인간으로 씹히고 금전으로 씹히고 자꾸 씹혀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화두가 된다는 얘기죠. 싸움거리를 자초하는 사람은 아니거든. 나는 가만히 있어도 주변에서 분란이 나니까. 그러니까 나를 갖고 자꾸 대상에 오르죠. 그래서 항상 잠자리, 꿈자리, 일상이 편치 못하다 할 수 있어요. 이분은. 말썽이 나면 크게 나. 그래서 수습하기가 본인 스스로가 수습하기가 쉽지 않아요.
네.
그러니까 이는, 이분은 가만히 있어도 주변에서 나를 자꾸 뒤흔드는 그런 존재가 있다. 이럴 수 있어요. 이분 자체가. 항상 외로워서 고독해서 쓸쓸해서 못 살겠다고 하는 사람을 어, 주변에서 도와줘야 되는데 알속만 쏙 빼먹고 측근해서 그러는 거야 이거는.
지금 가정적으로 좀 문제가 있습니다.
알속만 쏙 빼먹고. 그러니까 뭐냐면 너는 가서 이래서 돈 벌어와. 그 관리를 해줄 사람이 없어. 본인이 해야지.
음.
이분은 누구한테 맡기면 이분은 바닥쳐. 그러니까 항상 이제 나이가 성년이고 삼십 넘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본인이 잘 의논해서 해야지. 이분 자체가 좀 심적인 고통을 많이 당한 사람이라서 사람이 평탄한 가정과 그 평탄한 부모 밑에서 성장한 사람들은 두려움도 알고 무서움도 알고, 응? 조심성이 있어요. 그런데 그렇지 못한 가정에서 성장을 하거나 이렇게 되면 믿을 사람은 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내 생각, 내 판단대로 한단 말이야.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오류가 있어. 그러니까 두렵지 않지. 이것도 저것도 험한 꼴도 악한 꼴도 내가 겪어서 왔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넘길, 그러니까 큰 일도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가 있어요. 우리 흔히 이런 말 하잖아. 야, 넌 생각보다 속이 깊다.
네.
나이보다 너는 어른 같다. 그만큼 마음적인 고통, 시련을 겪었기 때문에 대범해진 거야. 그래서 이분도 사건 사고가 나도 늘 일상이 이런 일이 많은 분이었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는 사람이에요. 이분 자체가. 그래서 뭐든지 좀 쉽게 쉽게, 그래서 빨리빨리 판단하고 빨리빨리 정리할 수 있는 사주를 지니고 있다 할 수 있어요.
향후 좀 미래는 좀 어떤가요?
음. 정신 바짝 차려야 돼. 이거는 강해야 돼. 그러니까 말장난이라는 것이 듣, 듣기 나름인데 말로 너무 쉽게 풀면 안 돼요.
네.
속에 있는 것도 겉에 있는 것도. 이분은 너무 쉽게 쉽게 그냥 나 괜찮아, 뭐 그러면 어때, 이러면 어때, 이렇게 하는 성향을 좀 지녔거든.
근데 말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. 웬만하면 말을 안 하셔야 되고. 그래서 향후에 인생을 결정지는 것도 복을 결정지는 것도 내 입에서 나오거든요. 이분은. 그래서 조금만 겸손하시고 침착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운수가 대결하게 풀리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 운세는 그리 썩 나쁘지는 않아. 본인 운세는 갑술생의 동짓달 열여덟의 생에 김씨자손이니까 그러니까 성장통인데 후, 그러니까 후폭풍이 온 거야. 막 성장하고 있는데 이 지나간 것들이 과거의 것들이 나를 때리는 그런 형국이거든. 이게 일시에 끝날 것 같지는 않고 향후 일, 이 년 길면 삼, 사 년도 갈 수 있는 좀 끌어지는 일에 연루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. 성장통이라고 생각하고 본인 스스로 주변 정리하고 다잡고 그리고 가셔야지. 이분은 막 크게 막 성공했다 막 이거보다는 그냥 꾸준히 가실 수 있는 분이야. 그러니까 내 욕심, 나의 주제를 알아야 돼. 그래서 너무 크게 성공하려고 너무 크게 성장하려고 그러면 따라오는 거는 구설과 상처뿐이야. 적절한 선에서 가시는 것이 이분의 행복이야. 체력적으로도 이분은 굉장히 많이 밀려요. 이분은 사주에 무당사주거든요. 이 사주는 완전 신가물이에요. 그래서 체력도 많이 딸리고 근력도 부족한 그런 분이세요. 이분은 대기만성형이기 때문에 앞으로 길게 봐야 돼.
이분에게 가장 빛을 발할 나이는 언제쯤일까요?
이분은 아 이건 좀 늦는데 사십오 세가 음, 늦다고 할 수 없지 뭐.
사십오 세.
인생 자체가 기니까.
네.
음. 근데 꾸준히 활동하고 성장하시는 분이라서 확 터졌다, 뭐가 대박 났다, 뭐 이런 것은 사십오 세가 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음.
음.
네, 이분 트로트 가수 김수찬 씨, 리틀 남진이라고 불리는데 미스터 트롯 시즌 원에서 나왔었던.
음. 아, 음, 그냥 좀 알 것 같아요.
네.
음. 그냥 좀 까불까불한 사람 같은데. 남진 그분은 잘 모르겠고 송대관 씨 흉내내는 거는 본 것 같아.
음.
그런 것 같아요. 건강관리 좀 하셨으면 좋겠다. 젊으니까 얼마든지 성장할 수 있는데 이분은 자신을 지킬 줄을 몰라. 젊어서 그런 것 같아. 자기 자신 잘 지키셔야 돼. 이분 금전이 다 날아가고 바닥치는 형국에 있어요.